사랑과 평화다 3권 제3장 사랑의 전쟁. 반가운 적들의 출현. 인생, 상황 판단하기에 따라 죽음과 삶이 따라간다. 지혜는 판단이다. 하루에도 몇 번씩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해야만이 하루를 더 사는 전쟁터. 아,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 시달린다. 상황 판단 제대로 하면 매일 살고 못하면 죽는 총을 맞대고 싸우는 전쟁의 사나이들. 오늘 저들은 과연 어떻게 되려는가? 하늘이 지켜주시면 살 것이고 안 지켜주시면 죽는 날이다. 먼저 본 자는 총을 겨누며 전방을 불꽃 튀는 눈으로 살핀다. 전쟁의 사나이들, 그 명은 짧고 길지 않다. 모두 한자리에 걸리면 명 긴 놈, 명 짧은 놈, 바람결에 이슬방울 떨어지듯이 우수수 사라지고 만다. 자신이 자기 생명의 주인일지라도 마음대로 못하는데 누가 인생의 생명 길게 짧게 조절할 자 있으랴. 오직 생명을 창조한 전능자 절대신뿐이로다. 그리고 적들의 생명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는 자로다. 누가 저들의 생명을 조절하나 그 결국을 보자. 드디어 베트공들은 일어나기 시작했다. 횡대로 보이게 줄을 서서 10m 이상 간격을 유지하며 우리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아군의 매복 작전으로 인해 그동안 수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더 긴장하여 살금살금 사방을 경계하며 걸어나왔다. 20m가량 나오다가 그 자리에 쪼그리고 앉아서 5분 이상 사방을 확인하며 점차 우리가 매복을 서고 있는 쪽으로 나오고 있었다. 우리가 잠복하고 있는 곳이 이들이 다니는 통로 같았다. 적들은 1시간이나 걸려 드디어 우리 앞 50m까지 와서 엎드려 사방을 살폈다. 무슨 직감이라도 받았는지 긴장된 자세로 엎드려 사방을 살피기만 하고 20분 이상 그대로 엎드려 있었다. 그중 한 사람이 망원경으로 우리가 매복하고 있는 곳을 쳐다보았다.
베트공은 16명이었다. 모두 20세 전후의 싱싱한 젊은이들이었다. 우리 매복조는 다시 비상작전을 짰다. 1인당 한 명씩 맡아 적들이 30m 전방에 큰 선인장 가시가 나 있는 곳까지 오면 일제히 사격하기로 했다. 잠시 후면 16명의 생명이 이슬같이 사라지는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 우리 소대원들은 일제히 그들의 가슴에 총을 겨누고 있었다. 우리는 모두 숨을 죽이고 엎드려 꿰뚫어지게 적의 동태를 살피고 있었다. 지혜의 잠언 제40집 31. 사고가 안 일어나겠지? 생각하고 사고가 났어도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 생각하고 설마 끔찍한 사고가 일어날까? 생각하니 즉시 대처하지 못하여 큰 사고가 일어난다. 32. 크니까 튼튼하다 생각하지 말고 위험한 지역을 지나간다. 위험한 시대를 지나간다. 늘 생각해라. 33. 선장이 유능하지 않으니 배가 뒤집혀 참사를 당하듯 교회도 유능한 자가 지도하지 않으면 사고난다. 34. 배가 크니 바람을 더 많이 탄다. 잘 따지고 계산을 잘 해라. 35. 사고 전에는 적신호가 온다. 느낌이 온다. 깨달음이 온다. 예감이 온다. 징조가 온다. 그때 살피고 긴장하고 초비상을 선포하고 전체에게 전달하여 미리 행하기다. 36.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전체에게 미리 지시하지 않고 지도자에게만 전달하신다. 나머지는 지도자가 깨닫고 전체에게 말해야 된다. 37. 극한 상황 가운데서 생명의 생과 사가 좌지우지되고 있을 때 지도자가 정확히 깨닫고 한마디만 했어도 모두 죽음을 피하고 대형 참사를 면했을 것이다. 38. 지도자가 누구에게 일을 시켰는데 직접 같이 하지 못할 때는 기도해주고 편지나 전화로 이야기해주고 마음과 생각으로 코치해주면서 일체되어 같이 해야 된다. 그래야 거기에 대해 영감이 오고 직감이 오고 지시할 것이 생각난다.
39. 계시자들을 통해 성자가 계시해 주시는 말씀을 깊이 읽어라. 계시를 그냥 보고 넘긴다고 성자가 책망하신다. 교육자가 먼저 깊이 읽고 교인들도 모두 다 읽게 하여라. 40. 성자의 계시를 소홀히 여기고 읽고도 행하지 않으면 계시가 끊어진다. 계시가 끊어지는 만큼 손해다.